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 지명된 데 대해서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인사청문회에서는 우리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해 드려야 한다는 그런 국회의원으로서의 사명감으로 어, 몇 가지 질의를 할 테니까 개인적인 유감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남에프씨 사건으로 재판이 진행 중이고 어, 또한 그 당사자인 네이버와 이 두산건설이 왜 하필 이곳 두 곳의 대표 출신을 우리 산자위에 해당되는 이 중기부 장관과 산자부 장관으로 임명을 하려고 하는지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주 국민들은 의구심을 갖고 있어요. 원전 산업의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알려진 두산에너빌리티 사장 출신이신데 산자부 장관으로 지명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예를 들어서 뭐 혹시 이 두산에 무슨 특혜를 주는 모습일까? 아니면은 어떤 걸까? 이렇게 의문을 갖게 됩니다. 이재명 정부는 재생에너지를 주 에너지원으로 쓰겠다고 밝히고 원전을 보조 에너지원으로 어, 끌고 가겠다는데, 에, 앞으로 이 일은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볼 때는 이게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의 주력 사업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외에도 원전 해체 사업을 독보적으로 할 수 있다고 아까도 대체 기업이 없을 정도라고 이야기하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 외에도 재생에너지 또 해상풍력 설비 이런 것들도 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전문적으로 어, 이 사업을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에, 확인했는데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은 원전을 보조 에너지원으로 가져가고 재생에너지, 해상풍력 이런 쪽으로 에너지 이 중점을 옮겨가더라도 두산 에너빌리티에서는 큰 손해볼 거 없네요.
음,
원전 해체 사업도
음,
대체할 만한 경쟁사가 없기 때문에 음. 그런 몫도 두산한테 돌아갈 것이고 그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음. 어, 그 부분은 단순히 어떤 개별 기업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전체적인 에너지 산업의 조화 이런 측면에서 바라봐야 되는 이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그래요.
음.
이 두산건설이 오전 우리 동료 의원님 질의에서 성남에프씨를 통한 거대 재테크를 했다는 의혹을 지적했고, 그리고 재판이 지금도 진행 중인데 이제 일단은 중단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향후에 어떻게 좀 유리한 국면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두산과 어떤 타협을 한 거 아닌가, 미리 뭐 이런 오해는 좀 지나친 기우입니까? 본인이 생각할 때?
제가 미처 그런 생각까지는 못 해봤습니다.
우리 후보자님은 음. 공직에 들어와서 열심히 하는가 했더니 또 한국은행으로 빠져나갔다가 또 민간기업으로 갔다가 이 들쭉날쭉 왔다 갔다 하는데, 아까 표현으로는 그런 민간 부분과 공직 부분이 서로 왔다 갔다 자주 교류하고 이직하고 다시 복직하고 하는 것이 좋은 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주 드문 발언입니다.
음.
한국 공직자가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자체가. 음. 그래서 민간 부분으로 가서 월급 많이 받았습니까? 공무원보다 월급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아, 민간에 가보니까 저희 정부 정책에 대한 어떤 이해나 그리고 정부 정책이 실행되는 게 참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아서 서로 이해를 제고한다는 취지에서 두 개, 네,
예, 후보자님, 예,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윤석열 정부가 막 들어설 무렵에 두산 에너빌리티로 직장을 옮기죠?
네, 네, 네.
맞습니까? 어, 그러면서 다시 그 원전 산업이 호황을 누릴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마음속으로 했습니까?
음, 그 당시는 그런 기대감이 있- 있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탄생한 이후로 다시 원전 해체 산업이나 재생에너지 산업, 또 해상풍력 산업 이런 쪽을 통해서 또 다른 이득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해봤습니까?
음, 아, 그런 생각은 못 해봤습니다.
안 해봤어요?
네,
지금 네이버 출신이 중기부 장관 지명되었을 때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갑자기 시가총액이 십칠 조나 뛰어올랐고 재계 시총 서열 십이 위에서 오 위로 올랐었어요. 우리 김정관 후보자가 산자부 장관으로 지명되었을 때가 유월 이십구일이죠.
네.
그런데 바로 다음 날이 주식 거래일입니다. 유월 삼십일 날 시가총액 십사 위가 갑자기 또 오 위로 올랐습니다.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이건 저는 뭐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엄청난 일인데, 이런 일을 본인도 한국은행에서 자본 관련한 전문 직책을 맡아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현상에 대해서 본인은 알고 예측을 했습니까? 아니면 전혀 예측을 못 했습니까?
어, 지금 유월 이일자 기준을 했는데 제가 임명되기 전에 이미 주가가 한 육만 원대 후반 또 칠만 원 넘어간 적도 있었던 걸로 기억됩니다.
그거는 이재명 정부가 들어설 게 뻔하고, 그 상황에서 어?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다는 일반적인 예측을 할 수 있고, 또 원전을 안 한다 하더라도 해체 산업에 특혜를 누릴 것이고 해상풍력이나 기타 등등으로 또 두산과 이재명 당시 후보자와의 특수관계를 고려해서 아마 그런 변화가 주식시장에서는 충분히 예측이 됩니다. 문제는 이십구일 날 임-, 지명이 되고 나서 정점을 찍는 겁니다.
네, 그렇지는 예. 음.
예?
어.
그래가지고 서열이 어떻게 오위에서 어? 그 짧은 시간에 그렇게 올라가느냐. 그러니까 이미 상당 부분 시중에서는 두산과의 어떤 그런 협력 관계가 확실히 드러날 것이 예상된다 하는 판단을 했고 그 답을 우리 김정관 후보자 지명으로 보여준 겁니다.
음. 근데 조금 오해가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어, 어, 대선이 끝나고 나서 오히려 주가가 굉장히 힘을 못 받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고 말씀하세요.
음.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이 지금도 재판 진행 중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분 학자 출신인 것 같은데 국가 에너지 정책을 어떤 정권의 복합 아세안은 그런 모습으로 주무장관이 끌려가면 안 된다.
음. 음.
지금 본인은 재생에너지에도 관심이 많은 전문가라고 이야기했는데, 그죠?
네.
탈원전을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죠.
네.
그러면 원전과 재생에너지를 어떻게 조화시켜서 가더라도 만약에 이 정권 차원에서 탈원전을 가속화시키는 어떤 액션이 취해지고 주무장관에게 오다가 내려온다면은 그때 어떡할 겁니까?
음. 음, 지금 정부에서 그렇게 되진 않게끔 노력을 하겠고요.
아, 만약에 그렇다면 어떡할 겁니까?
그렇게 안 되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때는 장관직을 버리고 싸우세요.
음.
그게 아까 말한 민간으로 갔다가 공기로 갔다 하면서 도움이 됐다는 이야기인데 그거를 합리적이고
음.
그런 수평적인 사고를 가지고 이 국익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네.
부탁드립니다.